로맨틱한 발렌타인데이를 계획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온타리오주의 2월 일기 예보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파머스 알마낙에 따르면 1월을 지배했던 온화한 기온이 점차 추운 날씨로 바뀌면서 진정한 캐나다 겨울 날씨를 경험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 2월 초에는 맑은 하늘로 어느 정도 겨울이 마무리되는 듯한 분위기를 풍겼다면 2월을 전반적으로 예측하는 장기 예보에 따르면 앞으로 몇 주 동안은 날씨가 더욱 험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. 올해 온타리오주의 발렌타인데이는 다소 추울 것으로 예측됩니다. 2월 12일부터 16일까지 온타리오주는 산발적인 눈보라와 더 추운 날씨를 경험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2월 16일부터 24일까지는 날씨가 더욱 악화되어 급속히 움직이는 폭풍이 8에서 15의 눈을 몰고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. 더 웨더 네트워크에 따르면 이번 주 온타리오 남부 전역에 빙판 비의 맹공격이 몰아칠 것으로 예측됩니다. 반면 해밀턴과 나이아가라 등의 지역은 2월 초 주민들을 얼어붙게 했던 한파에서 벗어나 두 자릿수의 기온을 기록할 전망입니다. 그러나 토론토 지역은 온타리오 호수에 차가운 흐름에 남겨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더 웨더 네트워크에 따르면 2월 초에는 겨울 추위와 온난한 날씨 사이가 반복될 예정이며 2월 후반부에는 겨울의 혹독한 추위를 그대로 경험하게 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. 추위가 예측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2월에는 대부분 맑은 하늘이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.